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내집을찾아줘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남구 대명동으로 나와 있습니다. 저기 보이시는 아파트가 대명역 센트럴 리슈빌 아파트고요. 이천이십이 년 팔월 입주를 예정하고 있습니다. 그 앞에 위치한 리모델링 단독주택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집 앞으로 주차가 가능하기 때문에 주차 스트레스 없는 매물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팔 미터 통과도로에서 오른쪽을 보시면 자도가 있습니다. 원래는 사 미터 소방도로지만 일 미터씩 이격이 되어서 현재는 육 미터 소방도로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옆에 차들이 세워져 있지만 충분히 통과할 수 있기 때문에 불편함 전혀 없으실 듯 합니다. 지금 제가 걷고 있는 길이 진입로고요. 오른쪽으로 살짝 들어가시면 두 번째 집에 위치하는 그런 리모델링 주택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시면 리모델링 주택이 있습니다. 집 앞까지 충분히 두 대가 주차가 가능하기 때문에 주차 스트레스 없는 주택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주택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 층으로 건축이 된 단독주택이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앞쪽으로 보시면 작은 앞마당 공간이 펼쳐져 있고요. 일, 이 층 모두 거주하실 수 있는 조건이기 때문에 대가족이 함께 거주하셔도 좋을 듯한 그런 주택이 될 것 같습니다. 앞쪽을 보시면 도시가스 밸브가 인입이 되어 있습니다. 그 뜻은 난방 방식은 도시가스를 사용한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외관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외관은 롱 브릭 타일로 아주 멋스럽게 건축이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는 징크 패널로 옥상을 덮어 두셨습니다. 왼쪽을 보시면 특이한 소재인데요. 하이 cladding이라는 소재를 사용하셔서 아주 멋스럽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포인트로 이렇게 시공을 해 두신 것 같습니다. 보시다시피 집 앞으로 주차가 두 대가 가능하기 때문에 주차 스트레스 없는 주택이 될 것 같습니다. 이 건축주 분께서는 리모델링을 아주 잘하기로 소문이 나 있습니다. 그만큼 오늘의 주택은 리모델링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부로 한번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화문을 열고 내부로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계단은 이 층으로 진입할 수 있는 계단이고요. 방수 처리가 아주 깔끔하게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반대쪽으로 데크 공간이 있기 때문에 중문 한 개 통과하시면 데크 공간을 바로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될 것 같습니다. 마당을 보시면 철평석으로 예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작은 마당이지만 활용 공간이 꽤나 있습니다. 이 공간을 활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앞쪽으로 방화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방화문 열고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 당연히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오른쪽을 보시면 신발장 두 칸 마련되어 있습니다. 내부 구조에 집중하실 수 있도록 잠시 음소거 처리해 두겠습니다. 일 층 구조는 방 세 개, 욕실 두 개, 거실 주방이 되겠습니다. 이 층도 공실이니 한번 올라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층도 공실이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 방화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오른쪽에 신발장 세 칸, 이 부분이 현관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중문도 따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층은 전세 이억 이천만 원을 예상하고 계십니다. 이 층을 전세로 놓으신다면 인수가가 이억 이천만 원 줄어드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내부 집중하실 수 있도록 잠시 음소거 처리해 두겠습니다.
이 층 구조는 방 세 개, 욕실 두 개, 거실 주방이 되겠습니다. 전세를 놓으신다면 이억 이천을 예상하고 계시고요. 매매가에서 이억 이천을 제외한다면 오늘의 인수가는 삼억 삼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매매 내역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매가 오억 오천에 나와 있고요. 대지는 오십 점 삼 평이 되겠습니다. 건평은 사십팔 점 일칠 평이 되겠고요. 현재 설정된 융자는 없습니다. 이 층을 전세로 놓으셔도 되시고요. 두 세대가 나란히 거주하셔도 되는 그런 주택이 될 것 같습니다. 리모델링 정말 신경 써서 열심히 공사를 해 놓았고요. 집 앞으로 주차가 두 대 가능하기 때문에 주차 스트레스 없는 매물이 될 것 같습니다. 대명역까지 도보 십 분 정도 걸립니다. 역세권이라 할 수 있겠고요. 종상향 지역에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미래 가치는 충분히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다만 아쉬운 점은 옥상이 징크 패널로 막혀 있기 때문에 옥상 공간을 사용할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층 거실 공간을 마지막으로 오늘 촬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 집을 찾아줘 김소장이었습니다.